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충남대학교 약학과에 합격한 이은재입니다. 저는 피트 1년을 준비했었고 편입은 2년을 준비했습니다. 저는 일단 지방에 살기 때문에 인강을 들을 수밖에 없었고 제가 못 들은 부분은 다시 되돌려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인강이 더 편했습니다. 그냥 아무 생각 말고 걱정 말고 꾸준히만 하신다면 아마 합격할 자리는 난다고 생각합니다. 합격하실 때까지 화이팅 하십시오. 김홍영 선생님을 선택한 이유는 타임어택이라는 강의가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김홍영 쌤 강의를 들었습니다. 저는 좀 시간에 쫓기는 스타일이라서 좀 타임어택에 있는 학교들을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던 와중에 타임어택이라는 강의를 보게 되었고 이거를 통해서 스스로를 좀 더 발전시켜야 된다는 생각에 김홍영 선생님 강의를 들었습니다. 기출변형 문제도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다양한 학교들의 기출을 모아서 조금 변형시켜서 가르쳐 주시는 거기 때문에 기출들을 많이 접하면서 좀 더 세세하거나 지엽적인 부분들도 같이 병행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약대 편입을 삼수를 했기 때문에 또 실패할 거라는 두려움이 좀 가장 컸습니다. 하지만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냥 실전 감각을 계속 늘려서 이 불안감을 좀 최소화해야 된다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막 파이널 때 좀 모의고사를 풀면서 시험 성적이 또 잘 나오고 토익도 만점을 받으면서 자신감이 더 붙어서 좀 나아졌던 것 같습니다. 그냥 포기만 하지 말고 언제가 됐든 성공할 거니까 끝까지 도전해라. 김홍영클라쓰 화이팅!